네, 한 주간의 이슈를 알차게 정리해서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이죠. 위클리 핫 이슈. 자, 미디어 제주의 김은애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한 주간의 따끈따끈한 이슈를 살펴봐야 하는데 날씨는 좀 추워졌어요.
네.
네, 우리 김은애 기자가 갑자기 겨울이 되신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좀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 또 요즘 시대에 기침하면 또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좀,
네, 네. 맞아요. 네, 미리미리 <laughs> 주의해야 돼요. 네, 아주 머플러인가요? 이렇게 니트, 두툼한 목도리까지 하고 오셨습니다.
예, 목도리 하고 왔어요.
지금 날씨 좀 제법 쌀쌀한가 봐요?
예, 밖에 좀 많이 쌀쌀해졌더라고요. 예, 어제에 비하면.
그러니까요. 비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네.
네,
일교차가 큽니다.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자, 대신 우리가 좀 따끈따끈한 이슈로 좀 우리 체감 기온을 올려야 할 텐데, 근데 오늘 첫 소식부터 보니까 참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그죠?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많이 놀라시고 그러셨던 뉴스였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금 뭐 일주일가량 지났는데도 아직도 회자되는 소식인데, 뭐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네.
지난 6일 오후 6시경에 아라일동에 위치한 제주대학교 입구 사거리에서 4.5톤 화물트럭이 시내버스 2대 그리고 1톤 트럭을 이제 잇따라 들이받는 이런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했었는데요.
네. 네네.
이로 인해서 버스 탑승객 3명이 숨지고 또 59명이 중상이나 이제 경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총 사상자가 62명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이게 최근 10년 동안 제주에서 발생했던 그 교통사고 중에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낳았던 이런 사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요. 저도 속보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인데요.
네.
10년 동안 제주도 내에서 발생했던 교통사고 중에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낳은 사고 기록됐군요. 이 4.5톤 트럭의 브레이크 과열이 사고 원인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어요. 이번 사고로 또 제주도가 나서서 제주대학교 교차로에 대한 현장 점검까지도 실시하기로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제주도가 그 경찰청, 한국교통안전공단, 또 도로교통공단, 또 행정시 관련 부서로 이제 구성된 제주교통안전거버넌스 실무협의회를 개최하기로 했는데, 뭐 교통사고 지점의 그 현장을 직접 나가서 점검도 하고, 그리고 뭐 사고 예방 대책도 논의하고, 이런 거를 오늘부터 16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해요.
네네. 네. 네네.
사실 이게 뭐 말씀드리자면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제 이런 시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이제라도 교통행정 체계를 다시 정비한다고 한다는 소식 자체는 좀 반길 만한 그런 소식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바로 오늘부터 진행이 되는군요. 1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 구간에 다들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런 제주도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특히 시민단체가 나서서 제주도의 잘못된 교통행정을 비판하기도 했는데요. 제주도의 합동점검 계획은 또 이러한 목소리를 의식한 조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맞아요. 사실 제주도의 어떤 무리한 교통 확장으로 발생한 사고가 아니냐, 이런 시선이 처음에는 이제 한두 분의 입에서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시민단체에서 이런 성명도 발표하고 그런 시선이 늘고 있는 게 사실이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주도 입구 사거리가 원래는 지금은 신호교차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만, 예전에는 회전형 교차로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기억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교차로 한가운데 당시에는 150년도 더 된, 당시 이렇게 오래된 굉장히 커다란 소나무가 자리하고 있었고,
네네. 네네. 맞아요. 저도 기억나요. 제주 왔을 때 그 소나무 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김은행 기자는 이후에 와서 모르겠군요.
저는 못 봤어요.
저는 2002년도에 제주에 왔기 때문에, 봤었죠.
예. 굉장히 멋진 나무라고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무가 이제 사라진 상황이고, 이제 2005년 당시에 이제 도로 확장 사업이 좀 가시화되던 그때 이제 소나무를 살려야 된다 이런 목소리 때문에 이제 도로공사 반대 목소리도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시민단체뿐만 아니고 환경단체나 제주대 총학생회 그리고 교수진 분들도 나서서 좀 도로 확장에 반대 목소리를 냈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네. 2005년 당시에 많은 이런 반대에도 불구하고요. 결국 도로 확장 사업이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의 6차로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당시 도로를 확장했던 것과 또 지난 6일에 발생한 사고 사이에 일종의 이제 상관관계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이제 그런 목소리가 들리고 있는 건데, 이제 도로 확장 사업을 만약에 당시 하지 않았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사고다.
네. 네.
이제 이런 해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도로 확장 공사를 이제 하면서 기존의 회전형 교차로를 없애고 지금 형태의 신호 교차로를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게 이제 막상 이 신호형 교차로가 사실은 교통사고율을 더 높인다.
네.
이제 요런 통계 결과가 또 있어요.
아, 실제로도 이런 결과가 있군요.
네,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고, 차라리 도로를 넓히지 말고 회전형 교차로로 두었다면 지금과 같은 이런 대형 사고만큼은 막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
네네. 아.
이제 이런 안타까움이 남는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이런 통계 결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좀 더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이게 정부에서 발표한 거예요.
네.
2019년 2월 행정안전부와 한국교통연구원에 의해서 이뤄진 연구 결과인데, 사실 요 연구 결과 이외에도 다양한 논문이 있고요. 근데 요 한 가지만 이제 예시를 드려다 보면은 신호교차로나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 대신에 이 회전교차로를 설치했을 때 이 교통사고 사상자 수가 절반 규모로 감소한다.
네.
이런 통계 결과가 있고요.
아, 네네.
또 평균 통행시간도 이제 회전교차로 설치 전에는 29.2초에서 설치 후에는 24.2초로 이게 5초 정도 감소한 건데 굉장히 많이 감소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회전교차로가 사고율을 낮출 뿐만 아니라 또 원활한 교통 흐름에 일조한다.
음,
이런 연구 결과가 이제 정부가 발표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좀 주목할 만한 내용이다. 예, 보겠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시민단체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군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신호 교차로보다 신호가 없는 회전 교차로 사고율이 더 낮다라고 하는 건데 언제 생각하면 또 회전 교차로는 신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또 위험하기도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까요? 네.
예, 이게 그냥 표면적으로 봐서는 좀 의아하게 보여질 수도 있는데, 이제 그 회전교차로 설치 후에 교통사고가 감소하는 원인으로 이제 행정안전부가 크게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두 가지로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도로의 기하구조 변경으로 인한 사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교차로 내 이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 상충되는 횟수, 그런 것들을 줄여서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 자체를 낮춘다.
네, 네.
이제 이런 견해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 회전교차로를 이용하는 차량이 아무래도 진입부나 교차로 안에서는 좀 감속 운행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아, 네네.
방지턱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속도를 낮추게 되는데 이 덕분에 이제 과속으로 인한 대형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을 낮춘다.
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음, 아,
반면에 이제 신호교차로의 경우에는 운전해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신호 바뀌기 직전에 이제 노란불에서 가속페달 윙 <laughs> 밟으시는 분들 예, 많으시죠.
아, 네. 맞아요. 그거 아찔해요. 위험해요.
또 오토바이 경우에도 많고 또 이런 것 때문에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네네. 네네.
이제 이런 견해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저도 회전교차로 가다 보면 사실 좀 주위를 더 많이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감속 운행되고 하니까 그게 이제 더 사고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지난 6일 발생했던 이제 제주에서의 교통사고의 경우에도 4차로를 6차로로 만드는 도로 확장 공사가 없었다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 이제 이런 목소리가 있는 거고요. 그 근거로 오늘 이제 회전교차로 얘기를 좀 해봤고, 다만 이제 회전교차로가 신호교차로보다 무조건 안전하냐, 또 여기에 대한 문제는 조금 생각을 해볼 만한 또 다른 얘기가 있어요.
네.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도로 규모 아니면 차량 통행량 이렇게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량이 유난히 늘상 많고 항상 꼬리물기가 이어지는 이런 도로 같은 경우는 오히려 회전교차로가 좀 좋지 않을 수 있고요.
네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제주도가 이런 현장의 상황을 좀 제대로 살피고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교통정책, 도로정책을 좀 세워야겠습니다.
네네. 그러네요. 이런 얘기를 보니까 조금 근시안적인 게 아니라 좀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교통 정책이라든지 또 많은 분들의 의견이나 또 전문가들의 또 분석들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이제 운전자가 아무리 조심한다 하더라도요, 여러 가지 도로 상황으로 인해서 사고 발생 우려는 항상 있는 거잖아요.
네.
사실 우리 제주도청 인근의 신제주 로터리도 저도 항상 퇴근길에 가는데, 거기도 이제 되게 위험천만한 일들이 많거든요.
네. 맞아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차량끼리 뭐 이렇게 가벼운 접촉 사고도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곳이고, 저도 들어설 때 항상 좀, 네, <laughs> 일단 침 한번 삼키고 긴장하고 이렇게 들어서는 그런 곳인데, 또 그 서귀포시 사시는 분들은 동문시장 가는 길목에 이제 중앙 로터리, 그리고 동문 로터리도 좀 신제주 로터리랑 비슷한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좀, 또 동문 로터리나 그 중앙 로터리 같은 경우는 신호등이 원래 없는 로터리였는데, 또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네. 긴장돼요. <laughs> 네. 음, 네. 아, 네. 네, 네. 아, 네.
이 둘 중에 하나 로터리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생긴 이후에 오히려 또 막히고 있어서 이런 부분은 좀 교통체계 자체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교통 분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제주도가 요즘에 다들 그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교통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조금 더 분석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유독 요즘에 이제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졌는데 안전하게 운전을 하려면 어떻게 좀 하면 더 도움이 될까요?
네. 일단은 뭐 되게 원론적인 얘기인데, 당장은 뭐 운전자 스스로 이 뭐 로터리나 회전교차로 이런 그 통행 방법을 좀 제대로 숙지한 뒤에 좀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도로를 통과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음, 네. 네네.
그런데 이제 막상 또 운전하시다 보면 신제주 로터리나 이렇게 동시에 진입하는 차량이 굉장히 많은 이런 로터리 진입하시다 보면 이 운전법규를 지키기가 현장에서 쉽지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진입차로 이렇게 양보만 하다가 또 안에서 뺑뺑뺑뺑 도는
아, <laughs> 그런 경우도, 네, 갈 길을 못 가고, 네.
예, 특히 초보 운전분들은 굉장히 제 친구도 얼마 전에 얘기하더라고요.
어, 헤매죠, 헤매죠.
신제주 로터리 갔다가 5바퀴 돌고 나왔다고.
아, 아마 울어요, 울어. 네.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서 결국엔 답은 하나인 것 같아요.
아하.
이제 궁극적으로 실제 이런 도로 상황과 맞지 않는 이런 그 교통 행정에 대해서 좀 제주도가 나서서 새롭게 들여다보고 정비를 해야겠고, 또 이번 기회에 그 지금 계속 도로 넓히는 작업들, 그 새로운 도로 만드는 작업들 제주 곳곳에서 이뤄지고 있는데, 이런 것보다 우선으로 지금 현재 제주도 전체에 대한 어떤 교통행정 전반 전수조사라든지 이런 거 실시를 통해서 좀 들여다보는 작업을 해야겠다.
네. 음. 네. 네네. 네네.
이런 걸 강조하고 싶네요.
그러네요. 예, 교통행정 전반에 대한 전수조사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각 도로들 제대로 정비되기까지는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
그때까지는 로터리 또 회전 교차로에 대한 통행 방법들 제대로 잘 숙지하셔서 무엇보다도 안전운전, 배려운전, 양보운전, 그리고 또 방어운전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네. 맞아요.
각자 우리가 좀 조심할 것들은 조심합시다. 자, 그리고 로터리의 회전 교차로도 약간 그 차이가 좀 있죠. 제대로 통행할 수 있는 방법들 한번 짚어볼까요?
네.
네.
예, 일단은 로터리와 회전교차로 이제 가장 큰 차이가 통행의 우선권이 다르다는 점인데, 우선 회전교차로는 회전 차량이 우선이에요.
네. 음,
그래서 진입하려는 차량이 회전 차량에 양보해야 되고요.
네네.
로터리의 경우에는 진입 차량이 우선입니다.
네.
그래서 회전 중인 차량이 진입하려는 차량에 양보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말로 설명하면 사실은 굉장히 헷갈리고 운전 막상 하시다 보면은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좀 제가 <laughs> 다른 방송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는데 쉽게 외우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네. 뭐예요?
그래서 회회진로.
회회진로. 발음은 좀 어렵네요.
네. <laughs> 회회진로.
회회진로. 네네.
진로 회회 이렇게 외워도 되는데 회회진로가 좀 입에 붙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회회진로가 회전 차량 우선 회전교차로, 진입 차량 우선 로터리.
아. 네네.
이렇게 해서 회회진로 이렇게 좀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
아. 회회진로. 아, 회전교차로는 회전 차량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로터리는 진입한 차량이 우선이다.
네. 네.
회회진로.
예.
오, 자꾸 하다 보니까 입에 붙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인식해야겠어요.
이걸로 인식하시고 이제 통과하시면 좋겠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막상 도로 상황이 좀 열악해서 이게 회회진로 법칙을 지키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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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경우에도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운전자인데 이거를 교통법규를 어겼을 경우에는 내 과실이 되기 때문에 교통 상황과는 별개로 좀 그래도 웬만하면 꼭 교통법규 지키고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그러네요.
예.
에스비에스도 뭐 블랙박스 같은 풀어보면, 나름의 양보한다고 양보했는데 결국에 내가 책임이 과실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네. 맞아요. 굉장히 억울하죠.
억울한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우선 어쨌든 교통법규로 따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제대로 지키면서 서로의 안전도 같이 좀 고려해 봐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청취자분들이 이 이야기도 해주셨네요. 516도로나 1100도로 같은 게 보면 내비게이션에서요. 경로가 나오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제주도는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이게 내비게이션 검색하면 잘 모르니까 516이나 1100도로를 검색해서 나오면 초행길에 위험하거든요.
맞아요. 네. 이번 화물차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도로를 탔다고 말씀하셨고, 네.
맞아요. 네. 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변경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주셨네요. 8953번님.
요거는 그 업체 좀 제주도 차원에서 건의를 하는 그런 작업도 이루어져야겠네요.
맞아요.
네.
최단거리 뭐 이런 거 안내하잖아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주도민들도 사실 그 날씨나 이런 상황을 보면서 올육도로는 좀 경계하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로터리랑 회전교차로 차이가 뭐예요? <laughs> 네.
이게 저도 설명을 드리려다가 말로 설명드리면 이게 진짜 감이 안 오거든요.
네.
이게 양보선이 있고 실선이 있고 이런 이제 차이가 있는데, 이게 제주도는 육안으로 잘 이게 가늠이 안 가요.
네, 네. 네.
사실은 육지랑 조금 달라서, 그러니까 교통법은 똑같은데 도로가 잘못 <laughs> 만들어져서 이게 육안으로 좀 구분이 쉽지가 않아서 결국에는 내비게이션 보면 로터리나 그 이름 나오잖아요.
네, 네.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네. 네. 네.
조그맣게 해서 그거를 먼저 이렇게 빨리 확인을 하시고 진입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요거 교통법규 맞아.
예.
회회, 진로도 제대로 모르면은 또 엉뚱하게 알 수 있으니까.
네. 예.
대표적인 곳이 우리 제주 하면은 회전교차로라고 하면은, 우리 요 가까운 곳에.
네.
네. 신제주, 거기는 로터리죠.
로터리. 그러니까 원래는 회전교차로여야 돼요.
회전교차로죠. 그죠?
근데 로터리로 만들어져, 그러니까 이런 게 잘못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쉽게 생각하면 로터리는 왕복 2차로, 그러니까 왕복 2차로에서 진입하는 경우가 보통 로터리로 많이 만들어지고요.
그렇네요. 네. 네. 네네.
회전교차로는 좀 차량 통행량이 많은 그런 경우에 이제 차선이 좀 많은 경우에 비교적 교차로로 많이 만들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차이점은 좀 인지를 하시고 있되 제주도는 상황이 다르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내가 가는 경로에 대해서 이게 로터리인지 이게 좀 미리 파악을 하시는 게 <laughs> 좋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희가 한번 그 교통안전공단 <laughs> 한번 모셔서 요 관련해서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한번 짚어드릴게요. 우리 8167번님. 그리고 1201님도 저희 와이프는 신제주 로터리에서 사고가 났는데 보험사에서도 운전대 잡은 게 잘못이라는데 8대2 나오더라고요. 라면서 유유라고 하셨어요.
음,
아, 이런저런 약간 있어요. 사고 났을 때.
억울한 게 있죠.
억울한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이럴 때 또 그 억울함을 또 표현하는 또 그런 곳도 있고 또 자세한 내용도 한번 저희가 이거 관련해서 한번 정리해 봐야 되겠네요.
네. 아, 저도 기대해 볼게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이쪽에서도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한번 관련해서 저희가 정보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위클리 핫 이슈 미디어 제주 김은애 기자와 함께 지난 그 제주도 입구 사거리에서 발생했던 4.5톤 화물트럭 관련된 사고 소식과 더불어서 이야기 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네, 요즘에 일교차도 큰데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